여러분, 지금 유럽의 최전선 폴란드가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단순한 위협이 아닙니다. 실제 상황입니다. 지난 십육 일 폴란드의 수도 바르샤바와 동부 국경 도시 루블린을 잇는 철도 노선에서 의문의 폭발이 발생했습니다. 이 철도가 어떤 곳입니까? 바로 서방 세계가 우크라이나로 무기와 구호품을 보내는 핵심 생명선입니다. 누군가 이 생명선을 끊으려 했습니다. 폴란드 챔보청장 비에스와프 쿠쿠와 장군은 즉각 경고했습니다. 러시아는 이미 전쟁 준비에 돌입했다. 그들은 폴란드 영토를 침략하기 위한 조건을 만들고 있다. 이 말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전시 상황에 준하는 비명이나 다름없습니다. 절체절명의 순간 폴란드는 누구를 바라봤을까요? 당연히 그들의 안보를 책임지겠다고 맹세했던 세계 최강대국 미국이었습니다. 폴란드는 이미 이천이십삼 년에 미국의 자랑인 하이마스, 하이마스, 다연장 로켓을 무려 오백 문이나 주문했습니다. 돈도 준비했고 계약서도 썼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무엇이었습니까? 침묵 그리고 지연이었습니다. 기다려라, 생산 라인이 밀려있다. 삼 년 뒤에 주겠다. 아니 오 년 뒤에 주겠다. 적군은 국경에서 칼을 갈고 있는데 동맹국이라는 미국은 서류 뭉치만 만지작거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늙고 병든 미국 방위산업의 현주소였습니다. 폴란드 국민들은 절망했습니다. 우리는 버려진 것인가 라는 탄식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바로 그때 폴란드의 잿빛 하늘을 가르며 구세주처럼 등장한 존재가 있었습니다. 독일의 전차도 프랑스의 대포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이 만든 강철의 수호신, 천무 A 호마르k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단순히 한국이 무기를 많이 팔아서 돈을 벌었다는 식의 뻔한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수십 년간 이어져온 미국 무기 천하라는 질서가 어떻게 무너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폐허 위에서 대한민국이라는 새로운 거인이 어떻게 유럽의 안보 지도를 다시 그리고 있는지 그 가슴 벅찬 대역전극을 아주 상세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먼저 팩트부터 냉정하게 체크해 봅시다. 폴란드가 미국에 주문한 하이마스 오백 문. 지금 폴란드 땅에 몇 대나 도착했을까요? 놀라지 마십시오. 이천이십삼 년 주문 물량은 아직 감감무소식입니다. 루마니아, 리투아니아 같은 다른 동맹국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이마스를 받으려면 짧게는 삼 년, 길게는 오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전쟁은 오늘 밤 터질 수도 있는데 말입니다. 폴란드의 분노는 극에 달했습니다. 현지 군사 매체와 유튜버들은 미국은 돈 냄새만 맡고 납기일은 지키지 않는다. 그들은 우리에게 너무 긴 마감일을 주고 서두르지도 않는다며 맹비난을 퍼부었습니다. 심지어 미국과의 협력은 꿈도 꿀 수 없는 악몽이 되었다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달랐습니다. 우리의 디엔에이에는 무엇이 흐르고 있습니까? 바로 빨리빨리의 정신, 그리고 한번 뱉은 말은 목숨 걸고 지키는 신애가 흐르고 있습니다. 계약서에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창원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공장은 이십사 시간 불을 밝혔습니다. 그 결과 전 세계 방산 역사상 유례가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계약 체결 불과 몇 달 만에 초도 물량이 폴란드 항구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번 이십오 년이 되기도 전에 총 이백구십 대 계약 물량 중 무려 백이십육 대가 인도되어 실전 배치되었습니다. 여러분, 백이십육 대입니다. 미국이 오 년 걸려도 못할 일을 우리는 일 년 반 만에 해치워버린 겁니다. 이것은 단순한 속도가 아닙니다. 광속, 라이트 스피드입니다. 서방의 군사 전문가들은 한국의 생산 능력은 미쳤다, insane라고 혀를 내둘렀습니다. 폴란드는 감격했습니다. 한국은 미국보다 더 빨리 우리를 도와준다. 한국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준다. 이것이 지금 폴란드 전역에 울려 퍼지는 찬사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물을 수 있습니다. 빨리 만든 건 좋은데 성능은 미국산보다 떨어지는 거 아니냐? 천만의 말씀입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지금부터 왜 미국의 하이마스가 한국의 천무 앞에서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는지 그 압도적인 성능 차이를 분석해드립니다. 첫째, 화력의 차원이 다릅니다. 하이마스는 로켓 컨테이너가 딱 한 개입니다. 여섯 발을 쏘고 나면 재장전을 위해 후방으로 빠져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천무 호마르 K는 컨테이너가 두 개입니다. 하이마스의 두 배인 열두 발을 동시에 장전하고 쏟아 부을 수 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호마르 K 백이십육 대가 전선에 배치되어 동시에 불을 뿜습니다. 한 번의 일제 사격으로 총 천오백 발이 넘는 이백삼십 킬로미터 유도 로켓이 적진으로 날아갑니다. 축구장 수백 개 면적이 단 일 분 만에 지도에서 지워지는 그야말로 강철의 비가 내리는 것입니다. 러시아군 기갑 부대가 아무리 강력하다 한들 이 화력 앞에서는 고철 덩어리로 변할 뿐입니다. 둘째, 사거리와 파괴력입니다. 천무는 단순히 로켓만 쏘는 게 아닙니다. 사거리 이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전술 탄도미사일 씨티엠 이백구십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이 미사일은 지하 벙커까지 뚫고 들어가는 파괴력을 지녔습니다. 심지어 지금 한국은 사거리 육백 킬로미터급 차세대 미사일까지 개발하여 천무에 통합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완성되면 폴란드는 앉은 자리에서 모스크바를 향해 비수를 겨눌 수 있게 됩니다.
이를 루비콘 효과라고 부르는데 적의 전쟁 의지 자체를 꺾어버리는 전략적 무기가 되는 것입니다. 셋째, 한국의 유연하고 현명한 현지화 전략입니다. 미국은 항상 미국산 트럭, 미국산 통신 장비를 패키지로 강매했습니다. 쓰기 싫으면 관두라는 식이었죠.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우리는 폴란드를 존중했습니다. 차량은 폴란드가 자랑하는 옐츠 제이엘씨 팔십팔 트럭을 쓰십시오. 사격 통제 시스템도 폴란드 자체 개발품인 토파즈 토파즈를 쓰십시오. 우리는 그 위에 세계 최고의 발사대를 얹어드리겠습니다. 이 제안에 폴란드는 감동했습니다. 자신들의 산업을 살려주면서도 최강의 무기를 가질 수 있게 해주었으니까요. 그래서 이 무기의 이름이 한국의 천무가 아니라 폴란드의 바닷가재를 뜻하는 호마르케이가 된 것입니다. 겉은 폴란드지만 그 심장은 뜨거운 한국의 엔진이 뛰고 있는 셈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외교이자 상대를 배려하는 한국인의 품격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지난 십일월 십육일 전 세계 군사 관계자들을 경악하게 만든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폴란드 공군 수송기가 거대한 호마르k 두 대를 싣고 어디론가 날아갔습니다. 착륙한 곳은 바로 핀란드였습니다. 핀란드가 어떤 곳입니까? 나토의 최북단이자 러시아와 가장 긴 국경을 맞대고 있는 화약고입니다. 특히 러시아의 핵 잠수함 기지가 있는 콜라 반도와 불과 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입니다. 이곳에서 펼쳐진 Northern Strike, Northern Strike, 이비와이 훈련. 그동안 나토 훈련의 주인공은 항상 미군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러시아의 코앞에서 서유럽 최대 규모의 훈련장에서 위용을 과시한 것은 바로 한국산 호마르 K였습니다. 폴란드 매체 디펜스 이십사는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호마르 K를 수송기로 공수하여 신속하게 배치한 것은 러시아에게 보내는 강력한 경고다. 나토는 이제 한국산 무기로 무장하고 러시아의 전략적 요충지를 단시간 내에 타격할 수 있게 되었다. 여러분이 러시아 푸틴 대통령이라면 어떻겠습니까? 국경 바로 앞에 미국의 하이마스보다 두 배나 강력한 한국산 무기가 버티고 서 있습니다. 이것은 러시아에게 악몽 그 자체입니다. 미국이 주저하고 있을 때 한국의 무기가 유럽의 최전선을 지키는 방패이자 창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한국 무기의 위력은 유럽에서만 입증된 게 아닙니다. 이미 중동의 뜨거운 사막에서 그 실력을 증명했습니다. 유에이이와 사우디아라비아군은 예멘 내전에서 후티 반군의 탄도미사일 발사대를 타격하는데 한국산 천무를 사용했습니다. 결과는 백발백중이었습니다. 실전에서 검증된 무기, 이것이 바로 K-디펜스의 신뢰성입니다. 이제 에스토니아도 한국과 손을 잡았습니다.
노르웨이, 프랑스도 한국 무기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중동 국가들은 미국 무기보다 한국 무기가 낫다며 줄을 서고 있습니다. 바야흐로 전 세계가 K-웨폰의 깃발 아래 모여들고 있는 형국입니다. 어떤 이들은 말합니다. 한국은 그저 운이 좋았다. 아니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운이 아닙니다. 이것은 지난 칠십 년간 우리가 피땀 흘려 쌓아 올린 기술력과 밤잠을 설쳐가며 납기를 맞춘 우리 엔지니어들의 헌신, 그리고 위기에 처한 친구를 외면하지 않는 대한민국의 의리가 만들어낸 필연적인 승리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강대국의 눈치나 보며 무기를 구걸하던 약소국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제 자유세계를 지키는 민주주의의 무기고 Arsenal of Democracy가 되었습니다. 미국이 늙어가고 유럽이 당황할 때 대한민국은 젊고 강인한 심장으로 세계 안보의 중심에 섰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가슴이 벅차오르지 않으십니까? 저 핀란드의 설원 위를 달리는 호마르케이의 궤도 자국 하나하나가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국격이고 자부심입니다. 폴란드의 한 네티즌이 남긴 댓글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미국은 우리를 고객으로 대했지만 한국은 우리를 형제로 대했다. 신은 폴란드를 구하기 위해 한국을 보냈다. 우리는 이 자부심을 가질 자격이 충분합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 방산이 세계를 호령하며 뻗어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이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가슴을 뜨겁게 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자랑스럽다 대한민국이라는 댓글 하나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